네, 오늘 말씀의 7절에 아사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였다. 아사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였다. 12절에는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였다. 아사 왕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사 왕은 유다의 왕조에서 솔로몬 이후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갈라지는데, 유다의 첫 번째 왕이 르호보암, 그리고 그 다음 왕이 아비야, 그 다음 세 번째 왕이 이 아사라는 왕입니다. 그러니까 유다 왕국의 전체 길이 속에서는 조금 초기에 있는 왕인데요. 오늘 읽은 본문만 보면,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읽은 본문만 보면 이 아사 왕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은 것처럼 보이죠. 하나님을 불신했던 왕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아사 왕은 여러분 이번 주에 묵상하셨겠지만 아사 왕에 대한 기록이 14장, 15장, 16장 이렇게 세 장에 걸쳐서 쭉 나오는데, 앞부분의 아사 왕의 이야기를 읽어보면은 이 아사 왕은 하나님을 참 많이 의지했던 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만 보면은 의지하지 아니하였다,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였다 이런 말이 나오지만 사실 그의 인생 전반에 걸쳐서는 하나님께 구했던, 하나님을 찾았던 그런 왕이었어요. 여러분 한번 찾아보실래요? 되게 유명한 구절인데 14장 11절, 14장 11절. 구스 사람 세라가, 그러니까 아프리카의 한 큰 민족이 이 유다를 치러 올라왔는데 9절에 보면은 100만 명이 왔다 그랬어요. 100만 명이 치러 왔는데, 그러니까 엄청난 군대죠. 그 앞에서 아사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11절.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굉장히 유명한 아사의 기도입니다. 오직 이 땅 가운데 하늘과 땅에 오직 하나님밖에는 구할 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와 이 유다의 군대가 이 100만 대군 앞에서 여호와께만 의지합니다. 이게 이 아사 왕의 사실 전반적인 평가예요. 하나님 앞에 의지했던 왕이었는데 총 41년을 왕으로 지냈습니다만 하나님 앞에 의지했던 기간은 앞에 35년이고 뒤에 6년간의 기록이 좀 아쉬웠다라고 하는 그 이야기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에요.
우리가 읽은 이 16장을 보시면은 두 가지 에피소드가 나오는데요. 하나는 우리가 16장 1절부터 읽지 않았지만 아사왕 35년에 아사가 35년째 왕에 있을 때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이게 두 나라 사이의 정면 승부가 아니었고요. 북이스라엘이 약간 북이스라엘보다 조금 더 위쪽에 있는 다메섹, 지금의 다마스커스, 시리아의 다마스커스 지역에 아람이라는 이제 민족이 있었는데 그 아람으로부터 원조를 받아서, 여러분 이렇게 프리는 없죠. 뭔가 대가가 있었겠죠. 뭔가 이 아람 왕으로부터 원조를 받아가지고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사이에 군사적으로 뭔가 위협하는 성을 쌓기 시작한 겁니다. 약간 우리나라 DMZ를 두고 북한과 남한이 막 초소들을 건설하고 왜 그래요? 넘어가지 못하게 하려고, <laughs> 함부로 넘어오지 못하게 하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아사왕이 앞에 전반기에는 통치를 너무나 잘했는지 기록에 나오는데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자꾸 남유다로 이동을 하는 거예요. 마치 탈북자들이 남한에 내려오는 것처럼 계속 이제 밑으로 밑으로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이제 이스라엘 측에서는 불편했던 거죠. 자꾸 우리나라 백성들이 내려가니까. 그래서 그 중간에 아람 민족의 원조를 받아가지고 성을 쌓습니다. 이 아사왕이 이걸 보니까 어떻겠어요? 불편하죠. 굉장히 불편하죠. 뭔가 우리나라를 치러 오는구나, 유다를 치러 오는구나. 그래서 아람 왕이 어떤 작전을 세우냐면, 이 아사왕이 어떤 작전을 세우냐면 북이스라엘을 원조해주고 있는 이 아람에게 역으로 로비를 합니다. 역으로. 그러니까 우리 유다가 이스라엘보다 더 많은 은과 금을 줄 테니까 우리를 도와달라고. 북이스라엘 돕지 말고 우리를 도와달라고 역으로 이제 조공을 하는 거예요. 16장 2절. 아사가 여호와의 전 곳간과 왕궁 곳간의 은금을 내어다가 다메섹에 사는 아람 왕 벤하닷에게 보내며 이르되 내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에와 같이 나와 당신 사이에 약조하자. 내가 당신에게 은금을 보내노니 와서 이스라엘 왕 바아사와 세운 약조를 깨뜨려 그가 나를 떠나게 하라 하매. 이 일에 대해서 그래서 결국에는 이스라엘이 성을 세우던 프로젝트가 중단이 됩니다. 결국에는. 그래서 그 위에서 쳐들어오는 아람을 막으려고 모든 군대를 빼서 다시 북쪽으로 올라가 버려요. 마치 정말 비유할 게 많네요. <laughs> 이렇게 북한군이 내려왔지만 인천으로 치니까 더 이상 이렇게 진격을 못하고 다시 올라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성들을 다 버려놓고 뭔가 성을 지으려고 돌도 가져오고 나무도 가져오고 막 했을 텐데 그거를 도리어 유다 이 아사왕이 취해서 새로운 성을 쌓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이 일에 대해서 선견자 하나니, 오늘 7절에 나오죠. 선견자 하나니가 왕에게 나타나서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왕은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왕은 아람 왕을 의지했습니다. 이 말을 들었더니 이 아사 왕이 화가 나가지고 이 선견자 하나니를 감옥에 가둡니다. 이게 아사왕 제36년에 일어난 일이에요. 이것과 관련해서 또 하나의 에피소드는 아사왕이 죽게 되었던 직접적인 원인이 뭐냐 하면 발에 아주 매우 위독한 병이 들었다. 오늘 나오죠. 12절에 발에 병이 들어서 매우 위독했다. 제39년에 있었던 일입니다. 제39년에. 근데 이 위독한 병이 들었지만 이 아사가 급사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위독한 병이 들면 우리가 몇 개월 못 살고 바로 죽는 경우들도 있는데 아사가 급사한 건 아닙니다. 39년에 병이 들었는데 41년에 죽었대요. 성경에서 이제 몇 월이라든지 며칠 이런 것들을 생략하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시간이 이렇게 1년 차이가 난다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이론적으로는 우리가 어떻게 계산하냐면 정확하게 12개월로 떨어지는 게 아니고 전해 12월부터 다음 해 1월일 수도 있어요. 그게 1년이라고 이렇게 성경에서 부를 수 있어요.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아사왕이 39년에 병이 들었는데 40년에 죽었다. 이러면 한 달 만에 죽었을 수도 있겠다라고 계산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 예수님이 사흘 만에 돌아가셨다, 3일 만에 돌아가셨다, 이렇게 알고 계시죠? 맞는데 시간으로 계산을 해보면은 금요일 밤에 숨이 끊어지셨고 주일 새벽에 부활해 계셨습니다. 그러면 정확하게 72시간이 아니에요. 예, 그런 것처럼 이 아사왕이 발병이 들었는데 1년 만에 죽었다라고 한다면 급사했을 거라고 생각이 들 수 있지만 39년에 병이 들었는데 41년에 죽었다. 그러니까 최소 13개월의 시간이 있었고 최장으로 보면은 35개월까지 볼 수 있습니다. 이 병에 대해서 어떠한 방법으로든 대응할 시간이 있었고 그 대응할 시간에 역대기는 이 아사왕이 어떤 대응을 했는가라고 한다면 그가 여호와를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을 구했다. 의원들을 찾아다녔다.
여러분, 이 역사서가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 이해도 되시고 뭔가 그림도 그려주시고 그 자체 스토리가 주는 어떤 재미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역대기는 단순하게 이 역사가, 이스라엘의 역사가, 유다의 역사가 이랬다라고 팩트를 전달하는 게 주 목적이 아니고 분명한 어떤 의도가 있는 거예요. 이런 이야기를 여기 넣어놓은 것은 어떠한 의도가 있는 거죠. 아사왕은 이러지 말았어야 했다. 아사왕 그리고 그 왕의 백성들, 유다의 온 백성들은 이러지 말았어야 했다. 나아가 하나님의 백성이라 불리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을 궁극적으로 왕으로 섬기는, 하나님을 궁극적으로 주인으로 섬기는 사람들은 이러지 말았어야 했다. 항상 항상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신실했어야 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신실하다, faithful, 신실하다, 한결같다. 여러분 스스로 자신하실 수 있으세요? 여러분 한결같으세요? 여러분 어떠세요? 이 신실함, 한결같다 이러는 게 인간으로서는 자연스러운 성품이 아닙니다. 인간은 계속해서 흔들리죠. 인간은 계속해서 변함이 없어요. 한결같은 게 오히려 이상한 거예요. 뭔가 <laughs> 이상할 수 있는 거예요. 그 한결같음이 유지되기 위해 뭔가 많은 에너지가 들어가는 거예요. 한결같이 꼬여있는 사람 분명히 뭔가 옛날에 뭔가 있었을 거야. 그죠? 왜냐하면 사람은 변하고 자유롭게 바람이 흔들리면 흔들린 대로 움직이는 게 인간인데 한결같다는 건 뭔가 좀 이상한 거예요. 요즘 드라마들 여러분 보세요. 흔들리는 인물에 공감합니다. 그 드라마 속에서 어떤 상황들이 펼쳐질 때 고뇌하고 막 고민하고 때로는 잘못 결정하기도 하고 이전과 다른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 인물들이 그렇잖아요. 드라마 안에서. 그게 그런 인물들을 우리가 아, 진짜 인간답다, 야, 인간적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흔들리는 사람. 어떠한 환경에도 인물이 변하지 않고 한결같다? 소위 신실하다? 그런 인물을 만약에 드라마 속에서 그려내면은 인기가 없을 거예요. <laughs> 재미가 없다라고 할 거예요. 아, 정말 정말 인간, 이 세상에 이런 사람이 어딨어? <laughs> 뭐 이렇게 여길 거예요. 막 캔디 같은 어떤 드라마 속에서 정말 어떤 역경과 고난이 와도 절대 꺾이지 않는 그런 인물들이 나오면은 뭐 재미는 있을 수 있지만 이렇게 공감은 잘 안 되죠. 왜냐하면 인간은 흔들리니까. 아사왕을 포함해서 성경의 많은 인물들은 흔들립니다.
한 명도 빠짐없이 흔들립니다. 오랜 시간 서서히 흔들리는 사람들도 있고, 뭐 예를 들어서 모세가 40세의 모세와 80세의 모세는 너무 다릅니다. 40세의 모세는 아주 내가 세상을 한번 바꿔보겠다라고 시작했는데, 80세의 모세는 그 40년에 꺾인 그 역경의 시간들 속에서 나는 아무것도 못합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다윗, 사울한테 쫓겨다니면서 막 내가 하나님만 구합니다. 내가 하나님만이 나의 반석이시오 나의 요새시오 나를 건지시는 이십니다 하면서 수많은 찬양들을 부르면서 내가 하나님만 찾겠습니다 했던 그 다윗, 어느 순간 가는 곳마다 전쟁이 이기고 어느 순간 모든 것을 승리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되더니 사랑하는 부하를 죽이면서까지 다른 여자를 취하는 그런 일들을 벌여요. 믿음의 조상, 믿음의 모델이라고 불리는 아브라함도 그 일생을 펼쳐보면, 아브라함을 그냥 압축해서 보면 믿음의 조상 이렇게 부르지만 그 이야기를 쫙 펼쳐보면은 계속 흔들려요. 계속 역경이 있고요. 솔로몬은 도대체 말년이 왜 그랬을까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신실하고 정말 변함이 없어도 솔로몬은 말년이 왜 그랬을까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아사 왕도 말년이 왜 이렇게 아쉬운 걸까요? 이 땅을 만드시고 당신을 닮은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전혀 우리의 생각과 결정과 판단에 전혀 하나님을 고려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인간이 흔들리다는 것이 진리입니다. 인간은 어차피 흔들려. 어차피 우리는 설 수 없어. 어차피 우리는 운명이야. 사람이 흔들리고 변하는 것을 얼마든지 옹호합니다. 너 흔들리는 거, 너 지금 힘든 거 그럴 수 있어. 너 지금 힘든 거 정말 아플 수 있어. 아사왕이 왜 이랬을까? 아사왕이 왜 이렇게 마지막에 흔들렸을까? 글쎄, 나이가 들면 마음이 좀 약해지지 않나? 무서웠겠지. 지금 저 적들이 막 저렇게 불편하게 하니까 무서웠겠지, 두려웠겠지, 불안했겠지, 마음이 조급해졌겠지. 그래서 제일 빠른 길, 아람한테 이렇게 우리가 조금만 이렇게 작전을 바꾸면 상황을 바꿀 수 있을 테니까 이해가 된다. 그럴 수 있다. 사람은 약하다. 아사왕을 있는 그대로 이해해야 되지 않나? 왜냐하면 나도 약하는데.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사실 오늘 말씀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도전하는 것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이 연약하죠. 흔들릴 수 있어요. 있는데 지금 이 선견자 하나니의 말은 왕이시여, 왕은 하나님을 찾던 사람이었습니다. 왕은 하나님을 의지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 안에서 복을 누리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만을 구하던 사람이었습니다. 당신을 이해하고 공감합니다가 아니라 지금이라도 돌이키십시오. 당신을 생각해서 하는 말입니다. 이 유다를 생각해서 하는 말입니다. 지금이라도 돌이키십시오. 9절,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습니다. 당신의 변화와 당신의 지금 연약함, 당신의 지금 이 흔들림을 내가 그대로 다 옹호하기에는 더 큰 복을 주실 수 있는 하나님 앞에서 당신이 참 어리석은 결정을 한 것입니다. 라고 분명하게 지금 꼬집고 있는 거죠. 방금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우리가 참 연약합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눈이 어두워질 때가 있고 영적으로 집중력을 잃어버릴 때가 있고 우리 아이들이 수련회 갔다 오면 한 3주간 정말로 충만하거든요. 근데 수련회 갈 때쯤 되면 또 그래요. 참 연약하죠. 인간이 연약하다는 거, 흔들리다는 것은 인간적으로 자연스럽지만 이것이 당연한 것은 아닙니다. 아사는 말년을 제외하고 평생을 누려왔던 그 복된 길로 다시 돌이켰어야 한다라는 것이 이 지금 역사서의 교훈이에요. 분별력을 잃고 오판할 수 있다. 아브라함이 그랬다. 다윗이 그랬다. 정말 말도 못하는 하나님 앞에 이게 도대체 용납될 수 있을까라는 연약함을 보였다. 그러나 책망하실 때 하나님께서 책망을 주시고 회개하는 마음을 주셔서 돌이키는 것이 은혜지, 똑같이 책망 앞에서 돌이키지 않았던 솔로몬, 사울, 이 아사왕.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의 인생에 대해서, 여러분 스스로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고 어떻게 도전하고 계십니까? 연약함이 계속해서 이게 쌓이니까요, 합리화를 하게 되더라고요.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었어. 나는 원래 이 정도밖에 안 되는 사람이었어. 하나님의 은혜 내가 인정은 하지만 나에게 닿진 않는 거죠. 연약함이 더 큰 거죠.
지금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성경의 인물들을 잘 categorize 하는 게 아니고, 아, 이 사람은 악한 왕이었네, 이 사람은 선한 왕이었네, 그거 우리가 구분하는 게 목적이 아니고, 지금 나에게 이 말씀을 듣는 나에게 내가 지금 어떻게 할까를 고민해야 되는 거예요. 아사 왕이시여, 당신이 지금 여호와 하나님을 구하지 않습니다. 이 말이 아프더라도, 이 말이 수치스럽더라도, 이 말이 나를 불편하게 만들더라도 사실은 그 선견자를 옥에 가두는 그 일은 하지 말았어야죠. 돌이키는 것이 그 앞에 얼마나 찬란한 유다의 아름다움이 있었습니까? 지금이라도 구하라. 당신이 틀렸습니다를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이라도 구하십시오라는 이야기잖아요. 이 말씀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나는 틀렸구나, 그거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이라도 구하라는 이야기잖아요. 6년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총 41년의 재위기간 중에 36년째부터 뭔가 좀 이상해지더니 사실은 6년이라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말년에 아사가 발의 병이 났지만 사실은 영혼의 병이 난 거예요. 사실은 영혼에 정말 치명적인 지금 상처가 있는 거예요. 의사를 찾아갔다는 게 문제가 아니고 의사를 찾아가지 말았어야 됐지가 아니라 의사를 찾은 게 문제가 아니라 그때까지도 하나님을 찾지 않았다는 것이 문제예요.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선견자를 보내 돌아올 기회를 주시고 6년이라는 시간을 주시고 정말 죽을 병 앞에서 하나님을 다시 찾을 수 있는 기회들을 주셨는데, 여러분 나중에 유다의 히스기야 왕이라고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 선한 왕이라고 평가되는 왕인데요. 그 사람도 죽을 병에 걸려요. 히스기야 왕이 죽을 병에 걸렸을 때 아사 왕이랑 되게 비슷한데 히스기야는 기도합니다. 히스기야가 한 그 기도의 내용이 주님 내가 회개합니다, 회개합니다, 그런 1차원적인 내용이 아닐지라도 기도를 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렸다는 것 그 자체가 그 행위 자체가 회개잖아요. 죽을 병에 걸려서 고민에 휩싸여가지고 내가 어디로 어떻게 할까, 어디 용한 의사가 있을까, 어디에 내가 생명을 좀 살아낼까, 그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엎드렸다. 그게 회개잖아요. 그리고 히스기야 왕은 기록에 따르면 15년의 시간을 연장받습니다. 15년치 기도를 했는가, 그 기도가 15년짜리인가, 그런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그 허락하신 시간 가운데 동행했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 은혜를 받아야 사는데요. 우리가 은혜를 받아야 사는데 우리가 은혜를 받는다는 것은 반드시 회개가 동반되는 일입니다. 나는 전혀 변하지도 않았는데, 나는 어제나 오늘이나 1년 전이나 지금이나 전혀 변하지가 않았는데 은혜를 받습니다, 내가 은혜를 받았습니다 라고 말한다면 그건 모순이에요. 은혜는 반드시 사람을 변화시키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는 반드시 그 사람을 turnaround, 반드시 변화시키기 때문에 회개가 없이 은혜를 받았다라고 한다면 그 사람은 은혜를 받지도 않았는데 착각하고 있든지 아니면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은혜는, 우리가 사모하는 은혜는, 우리를 살리는 그 은혜는 운이 좋아가지고 어딘가에서 주워가지고 와, 나 은혜 받았네, 이게 아니고 우리가 우리를 살리는 그 은혜는 반드시 누가 주었기 때문에 받는 것이라서 은혜를 제대로 받았다라고 한다면 반드시 그 은혜를 주신 분을 의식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어떤 은혜를 받은 거야? 내가 누구로부터 은혜를 받은 거지? 그러니까 은혜라는 것은 나 자신에게 집중하는 것으로부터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분, 이 은혜를 한량없이 주실 수 있는 분을 향하여 돌이키는 변화를 동반하는 거죠. 그게 은혜가 만들어내는 일이죠. 이것을 우리는 회개라고 부르고, 즉 은혜를 받았다는 것은 어떠한 양상으로 나타날 수 있어요. 어떤 분은 눈물이 펑펑 날 수도 있고, 어떤 분은 뭐 겉으로는 보여지지 않는 정말 내면의 변화일 수도 있어요. 뭐 양상은 다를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은혜를 받았다는 것은 그분께로 돌이키는 회개의 모습이 반드시 증거로 나타나게 되어 있는 거죠. 구할 필요가 없던 사람이 은혜를 받으면, 내가 이 인생에 필요한 게 하나도 더 이상 없어. 구할 필요가 없던 사람이 은혜를 받으면 내가 구해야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고, 어리석음을 보게 되고, 나 자신의 흔들림과 변화를 합리화하던 것으로부터 진정한 변화를 갈망하게 됩니다. 아사의 전반기는 갈망하던 사람이었어요. 자기가 얼마나 갖고 있든, 내가 얼마나 젊든, 내가 어떤 위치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만을 구하겠습니다. 이 하늘과 땅 위에 주밖에 여호와가 없사오니 내가 하나님만을 의지하겠습니다. 비판에 대해서 분노하고 강박적으로 자기 자신을 방어하던 사람들이 은혜를 받으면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께서 다양한 방법으로 나를 지도하신다는 것을 인정하게 되고, 비로소 자기 스스로를 묶고 있었던 속박으로부터 진정한 자유를 누리게 됩니다.
인생에 애를 쓰는 건 불신자나 신자나 다 주어지는 상황이에요. 여기 애를 안 쓰시는 분이 어디 있어요? 다 애쓰며 살죠. 그런데 은혜를 받은 사람은 지금 내가 어디에 진정한 애를 써야 되는지를 알게 됩니다. 지금 아람에게다가 성전 은금을 떼어다가 갖다 바칠 때가 아니에요. 지금 자기가 꽉 쥐고 있던 손을 펴고 은혜의 하나님께 두 손을 들어야 될 때였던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을 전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 정말로 필요한 은혜와 진리는 오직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있습니다. 여러분, 회개하십시오. 천국이 가까이, 아니 천국이 이미 우리 가운데 왔습니다. 요한복음 1장, 요한 사도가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쭉 풀어놓기 전에 제일 먼저 이분은 어떤 분이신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그에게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에게만 은혜가 있고 그에게만 진리가 있다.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살아야 되지? 내가 능력이 없네? 예수님 믿어? 그럼 예수님이 능력 좀 주시겠네? 예수님의 신적인 능력에 우리의 관심을 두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예수님 자체를 갈망하는 것이 우리가 받은 은혜의 내용입니다. 바울이 말하기를 너희가 받은 구원이 무엇이냐? 너희가 받은 구원이 내용이 무엇이냐? Union with Christ. 그리스도와 연합된 것이다. 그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그리스도와 연합된 것이다. 나를 진정으로 뜨겁게 원하시는 그분의 사랑에 내가 마땅히 사랑으로 나아가는 것이다. 어디 내가 능력치 계산해가지고 지금은 구할 때야 말아야 될 때야 이것이 아니라 그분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고, 구약적인 표현을 따르면 그분이 비로소 우리의 하나님이 되고 우리가 그의 백성이 되는 것. 신약적인 표현으로 따지면 우리가 그의 안에, 그가 우리 안에 있는 것. 그게 우리가 받은 구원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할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의지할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분께 찾을 수 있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은혜를 받으시길 바래요. 온 세계를 복되게 하시고 한 사람의 인생을 비로소 존귀하게 하시는 그 은혜에 여러분이 동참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이 얼마나 찬란하고 얼마나 복된 삶인지를 세상 속에서 내가 몇 등 안에 드는지, 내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를 그걸 가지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안에서 내가 얼마나 찬란한지를 발견하고 내가 그 안에서 얼마든지 자원할 수 있으며 얼마든지 내가 하나님을 섬길 수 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분별하여 내가 무엇을 제하고 무엇을 쫓아가야 되는지를 나아갈 수 있기를 여러분 축복을 드립니다. 아사왕, 참 안타까운 이야기예요. 스스로 자신에게 준 은혜를 퇴색시킨 것 같아요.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이게 내 힘이 아니죠. 은혜를 받아야 하는 일이죠. 은혜를 받고 여러 가지 내 앞에 주어지는 여러 상황들이 나한테 몰려오더라도 내가 지금 누구에게 구하여야 하는가? 내가 지금 누구를 찾아야 하는가? 여러분, 아브라함 카이퍼의 영역 주권에 따르면 이 세상의 어떤 일들도 어떤 사건들도 중립적이지 않습니다. 다 하나님과 관계가 있어요. 여러분이 하고 있는 일, 영적인 일과 육적인 일을 분리할 수가 없고, 여러분의 지금 하고 있는 직장이나 가정이나 아이를 양육하는 일이나 부모를 봉양하는 일이나 그 모든 일들이 사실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구해야만 가능한 일들이겠죠. 여기서 죄가 뭐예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죄는요, 하나님을 찾지 않는 모든 것을 압축하는 말이에요. 하나님을 찾지 않는 그 모든 것. 나는 지금부터 그리스도만을 찾겠다. 죄의 유혹 앞에서 나는 그리스도만을 기준으로 삼겠다. 내가 붙드는 것보다 그분이 나를 붙잡아 주신 그 은혜가 크니 내가 그것을 믿고 그 약속을 믿고 나는 오늘 다시 몸을 돌이켜 그분을 찾겠다.